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살 초반이 된 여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사연을 들으니까 제 과거의 일들이 생각나는데요. 저는 정말 드라마 같은 인생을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인생을 살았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이렇게 사연을 씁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좋지 않은 가정환경에서 자랐어요. 저와 오빠, 그리고 엄마와 아빠, 이렇게 네 명이서 살았는데 엄마와 아빠는 틈만 나면 싸우셨거든요. 엄마와 아빠가 싸울 때는 집안이 한바탕 뒤집어졌죠. 싸우는 이유는 어머니의 불륜, 아버지의 도박, 그리고 알코올 중독과 같은 다양한 이유가 있었어요. 저는 부모님께서 싸우시는 소리가 너무 무서웠고 항상 울면서 귀를 막고 방구석에서 혼자 이 싸움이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오빠는 방 안에서 저를 침대에 눕힌 채 이불 속에서 노래를 불러주었어요. 오빠는 노래를 정말 잘 불렀는데 그 노래를 듣고 있으면 거실에서 부모님께서 싸우시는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고 감미로운 오빠 목소리에 집중할 수 있었죠. 오빠의 꿈은 가수가 되는 것이었는데 부모님께서는 돈 안 되는 직업이라며 의사, 검사, 판사 이러한 직업을 원하셨기에 오빠는 가수의 꿈을 펼치지 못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싸우실 때마다 저에게 오빠가 만든 자작곡을 불러주었습니다. 오빠의 노래를 들으면서 저는 잠에 들었고 부모님이 싸움이 끝나면 오빠가 슬금슬금 거실로 나가서 널브러진 물건들을 다 뒷정리를 했어요. 싸움의 끝은 항상 엄마는 밖으로 나갔고 아빠는 술만 마셨죠. 술을 마시는 아빠는 엄마가 나가고 나서 거실 뒷정리를 하는 오빠에게 화풀이를 했고 오빠에게 폭력도 가했습니다. 어렸을 때 저는 오빠가 아빠에게 반항 한번 하지 않고 맞고만 있는 게 너무 답답하고 한심했는데 지금은 얼추 오빠의 마음을 이해할 것 같아요. 저희 오빠는 저보다 너무 불쌍하고 안타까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저의 어릴 적은 이랬어요. 정말 다른 평범한 집들이 부러웠고 매일같이 졸업을 하자마자 이 쓰레기 같은 집구석에서 오빠와 같이 벗어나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빠는 저를 버리고 야반도주를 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부모님께서 싸우시고 계셨고 오빠는 저에게 방 안에서 본인의 자작곡을 불러주며 저를 재우고 있었죠. 그런데 제가 잠에 들려고 할 때쯤 오빠가 저에게 수연아, 오빠 곧 돌아올 테니까 딱 100일만 기다려줘. 알겠지? 라고 하며 조용히 침대에서 일어나 방문을 열고 나갔어요. 그게 제가 본 오빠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저는 오빠가 100일 동안 자신을 폭행하는 아빠를 신고하려나 보다 싶어서 딱히 붙잡지 않았고 날짜만 열심히 세고 있었어요. 그런데 100일이 지나도 오빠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빠는 100일 동안 연락 한 번 없었고 집에도 들어오지 않았죠. 제가 의지할 사람은 오빠밖에 없었는데 이 집구석에서 저 혼자 남겨지니까 오빠가 나를 버렸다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슬프더라고요. 그때는 연락할 방법도 없었고 오빠는 성인이었던지라 찾아다닐 수도 없었습니다. 울면서 동네를 다 헤집고 다녀도 오빠는 없었고 야반도주라서 아무도 오빠를 본 사람도 없었죠. 저한테 늘 따뜻하게 대해주던 오빠가 저를 버렸다는 것이 실감이 나지 않았고 오빠 없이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이렇게 무책임하게 저를 떠난 게 너무 미웠어요. 오빠가 집을 나간 동안 부모님은 결국 이혼을 하셨고 집에는 저와 아빠만 있었어요. 저는 아빠와 제가 둘이 남겨지게 되면 아빠가 저에게 폭력을 가할까봐 최대한 둘이 붙어있지 않으려고 했지만 엄마와 이혼을 해서 싸울 일이 없어서 그런지 아빠는 저를 때리지 않으셨고 집으로 와도 술만 먹고 계셨죠. 그렇게 한 지붕 아래서 서로 아는 체 하지 않고 각자 생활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졸업을 하자마자 독립을 하자는 생각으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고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을 하나 못한 게 있어요. 바로 등록금입니다. 저희 집은 정말 뼈저리게 가난했기에 대학교 등록금을 낼 수 있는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대학교를 진학할 수 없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을 하자마자 돈을 제일 많이 준다는 공장에 취직을 했고 혼자 돈을 악착같이 벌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돈을 버니 갑자기 아빠의 태도가 달라졌어요. 바로 그만둔 줄 알았던 도박에 다시 손을 대신 겁니다. 그때는 월급을 현금으로 받던 시절이라 저 몰래 제 월급 봉투에서 한두 푼씩 가져가셨는데 점점 가져가시는 액수가 커졌죠. 처음엔 저도 몰랐어요. 그런데 월급이 점점 줄어들고 동료들과 다른 액수에 의심을 했고 그 범인이 아빠인 걸 안 뒤 아빠에게 가져가지 말라고 화도 내보고 숨겨도 보고 다 했지만 그럴 때마다 아빠는 눈이 반쯤 뒤집어져서 돈 가져오라며 저에게 성화를 내며 난리였습니다. 저는 친구에게 제가 벌었던 돈을 맡겨달라고 한 채 돈이 어느 정도 모였을 때 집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독립을 했습니다. 20살에 타지에서 혼자 생활하다 보니까 정말 무섭고 외로웠는데 그 집구석에서 사는 것보단 나았죠.
그런데 저는 오빠를 정말 찾고 싶었습니다. 그때는 경찰이 제 말을 들어주지 않았고 저를 정신병자 취급을 하면서 내쫓기만 했고 오빠 친구들은 제가 하나도 몰랐기에 소식을 들을 수도 없었죠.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라도 확인하고 싶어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면 오빠는 아직 잘 살아있었어요. 그렇게 오빠 행방은 알지 못한 채로 저는 혼자서 살고 있었습니다. 혼자 사니까 이불 속에 들어갈 때마다 오빠가 예전에 불러주던 노래가 생각이 계속 나서 오빠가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매일 밤마다 제발 오빠를 만나게 해달라는 소원을 빌며 잠에 들었죠. 그렇게 한 몇 년이 흐른 것 같아요. 그동안 저는 직장에서 정직원으로 전환도 되었고 여유도 조금씩 생겼습니다. 그리고 딱 한 가지의 변화는 바로 남자친구가 생긴 거였죠. 정말 다정하고 멋진 사람이었는데 저의 모든 집안 사정을 알고도 저를 보듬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저희 가정환경이 늘 저의 흠이라고 생각해서 매번 숨기고 다녔는데 이 사람은 제 과거를 듣고 그동안 많이 힘들었겠네 라고 하면서 자기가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제 이야기를 들으면 하나같이 저를 이상한 눈초리로 보는데 이 사람은 뭔가 달랐습니다. 늘 공감해주고 격려해주면서 의지가 되어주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은 또 부유한 가정환경에서 자랐는데 호화로운 주택과 가정부가 여러 명 있는 그런 집이요. 다들 아시죠? 자신을 태우는 차가 따로 있고 마당도 아주 넓은 그런 집에서 살았어요. 이런 부잣집 도련님이 저 같은 여자를 좋아해준다는 게 정말 신기했습니다. 아무튼 저와 남자친구는 정말 열심히 연애했고 서로밖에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이 사람과 몇 년 동안 연애를 했는데 저에게 대뜸 프로포즈를 하더라고요. 저는 이 사람의 아내가 될 그릇이 되지 않는다는 걸 저도 알고 있었고 분명히 남자친구 집안에서 반대가 굉장히 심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반대를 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제 속내를 다 이야기했지만 남자친구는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고 자기만 믿으라며 결혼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너무 힘들게 살았으니 이제부터는 평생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게 해주겠다고 하면서요. 솔직히 그 말에 저는 너무 흔들렸고 몇십 년 동안 쉬는 날 없이 돈만 벌었던 제 자신이 너무 불쌍해서 이제는 조금 쉬고 싶다는 욕심이 생겨서 프로포즈를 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인생에서 휴식은 정말 욕심이었어요. 남자친구네 부모님의 반대가 너무 심했어요. 당연히 이해합니다. 집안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이런 환경에서 자라온 여자와 결혼을 하겠다고 하는데 얼마나 속에 천불이 나시겠어요. 그런데 제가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니 저에게 악담을 내뱉으셨습니다.
저의 불우한 가정환경을 듣고 나서 저에게 엄마랑 아빠 둘 중에 한 명이 이상하니까 이혼했다는 거 아니니? 그럼 넌 그 유전자를 받았으니까 너도 이상하다는 거잖아. 어디서 너 같은 애가 우리 아들을 넘봐. 사람은 비슷한 사람을 만나야 하는 법이야. 이 결혼 절대 안 돼. 라고 하셨죠. 저는 평생 이런 말을 듣고 자랐기 때문에 타격이 없었지만 남자친구 부모님이 이 말씀을 저에게 하시니 정말 슬프고 자존감이 바닥을 치더라고요. 부모님이 이상하다고 저까지 이상한 사람 취급하는 건 너무 속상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이 말을 듣고 자기가 불같이 화를 내면서 어머니, 아버지, 수연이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제가 수연이 만나기 전에 어머니 아버지가 소개해주시는 부잣집 여자들 다 만나봤지만 수연이만큼 진실함이 없었어요. 수연이랑 몇 년 만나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깨달았다고요. 결혼 허락해주세요. 라고 했지만 그분들의 마음을 돌릴 수 없었죠. 남자친구 어머니는 큰 소리를 내면서 남자친구에게 화를 불같이 내셨는데 갑자기 화를 내시다가 뒷목을 잡으시고 쓰러졌습니다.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놀랐고 가정부들과 남자친구 아버지는 어머니를 데리고 방으로 들어가셨죠. 그때 남자친구가 저에게 사실 우리 어머니가 병이 있으셔. 이렇게 갑자기 화를 내시고 혈압이 오르시면 쓰러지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식사 자리가 끝나고 집을 데려다 준 남자친구에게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이별을 통보받은 남자친구는 왜 그러냐고 물었고 저는 어머니도 아프신데 우리 이제 여기서 그만하자. 오빠, 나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 이게 오빠와 나를 위한 길이야. 라고 했죠. 오빠는 집안과 연을 끊을 테니 부모님 말 무시하고 둘이서 살자고 했지만 저는 그게 더 잘못된 행동이라고 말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와서 저는 펑펑 울었어요. 현관문을 세게 두드리면서 오빠는 수연아! 수연아! 오빠랑 얘기 좀 해! 라고 했고 저는 열어주지 않았죠. 그렇게 남자친구와 저의 인연은 끝이 났습니다. 매일같이 울면서 잠에 들었고 다음날 일어나면 똑같은 일상을 반복했죠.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몇 주가 지났는데 예정일이 지나도 생리를 하지 않았고 밥을 먹는데 헛구역질이 나오더라고요. 그 순간 설마 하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임신 테스트기를 해보니 임신이었습니다. 제가 남자친구의 아이를 가져버린 거예요. 정말 눈물이 났습니다.
이미 헤어졌고 이 아이 때문에 오빠를 다시 만나면 양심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렇다고 저 혼자서 아이를 감당하기에는 경제적으로도 너무 힘들 것 같았죠. 그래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제 주제에 아이를 키우는 건 사치라고 생각하던 찰나에 아이 초음파를 보는데 그만 아기 심장 소리를 듣고 말았어요. 순간 이 아이를 놓치면 이 심장 소리도 더 이상 들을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 저는 혼자서라도 아이를 낳아 키우기로 결정했어요. 여자 혼자서 아기를 키우는 건 정말 힘들다는 거 저도 잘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기의 심장 소리를 들으면 복잡한 감정들이 사르르 녹아내렸습니다. 그리고 이 아기가 제 인생에 행복을 줄 것만 같았거든요. 저는 열심히 태교도 하면서 출산 준비를 했고 일은 잠시 쉬었어요. 일을 쉬는 동안 전 남자친구에게 소식을 전할까 고민도 했지만 그래도 지금쯤이면 다른 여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있을 것 같았기에 그 사람에게 피해가 갈까봐 일부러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홀로 아기를 출산했습니다. 아이는 아들이었는데 정말 장군감이었어요. 출산을 하고 간호사가 아이를 안겨주시는데 눈물이 멈추질 않더라고요. 인생의 대부분을 혼자 살았던 저에게 가족이 생겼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아이를 낳고 정말 힘들게 혼자서 육아를 했던 것 같아요. 부부 둘이서 해도 힘들다는 육아를 혼자서 하는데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저희 아들은 다른 아기들보다 많이 울지 않았고 커가면서 저에게 도움을 많이 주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아들은 초등학생이 되었습니다. 아이는 또래와 다르게 말도 잘하고 반항 하나 없이 자라주었고 엄마인 제가 아들에게 의지도 많이 했습니다. 정말 친구처럼 같이 사니까 행복하더라고요. 이 금쪽 같은 아이를 키우기로 마음먹은 걸 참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이가 커갈수록 돈 드는 곳도 많고 일을 더 많이 해야 했지만 과거보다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들은 공부도 열심히 하고 밥도 혼자 잘 차려 먹으면서 제가 힘들다는 것을 다 알고 있었어요. 아빠가 없어도 왜 없는지 물어보지 않았고 혼자서 척척 잘하는 아들이었죠. 그렇게 초등학교에 보내니 돈이 정말 술술 나가더라고요. 학용품도 사야 하고 옷도 사야 하고 정말 힘들었는데 학교에서 또 학급비를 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중에 있는 돈은 없었기에 아들 담임 선생님께 전화해서 하루만 미뤄달라고 했습니다. 다행히도 승낙해 주셨고 회사에 출근해서 가부를 받았죠.
그런데 그날 학교를 갔다 온 아들이 담임 선생님께서 자신의 학급비를 내줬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렸지만 답장이 없으시더라고요. 전화도 받지 않으시고 문자도 답장이 없으셔서 일주일 후 학부모 참관 수업이라서 그때 얼굴을 뵙고 돈을 다시 드리려고 했습니다. 원래는 일이 바빠서 참관 수업에 가지 않는데 그날은 회사 반차를 내고 갔더니 저희 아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때 앞문으로 담임 선생님이 들어오시는데 저는 담임 선생님의 얼굴을 보자마자 놀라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바로 저희 아들의 아빠인 전 남자친구였거든요. 저는 입이 떡 벌어진 채로 그 사람을 응시하고 있었고 그 사람은 제가 올 걸 알았는지 눈이 마주쳐도 당황하지 않더라고요. 정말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수업은 귀 속에 들리지도 않았고 자리를 박차고 나가고 싶었습니다. 그치만 아들이 저렇게 좋아하니 나갈 수 없었죠. 수업이 끝나고 학부모와 학생들이 모두 하교한 후 저는 아들 담임 선생님에게 갔습니다. 저희 아들은 잠시 친구들과 학교 운동장에서 놀게 하고 교실에는 저와 전 남자친구 둘이 있었죠. 저와 그 사람은 앉은 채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정적인 상태로 몇 분이 흘렀고 그 사람이 먼저 말을 꺼내더라고요. 내 아들 맞지? 거짓말을 해서 아니라고 할까 했지만 저희 아들이 그 사람과 너무 닮았기에 아니라고 할 수 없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 사람은 한숨을 푹 쉬며 왜 자기한테 말 안 했냐고 하더라고요. 다른 사람 만나고 있을 것 같았고 아이 때문에 다시 가는 건 양심 없는 짓이라고 생각했어. 수연아, 나 너랑 헤어지고 그 길로 집 나왔어. 다른 여자 한 번도 만난 적 없고 교사도 혼자 임용고시 쳐서 부모님 도움 없이 된 거야. 그런데 우연히 우리 반의 엄마가 너인 걸 알게 된 거고. 그렇게 전 남자친구와 저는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이야기를 나누며 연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에게 아빠인 티는 절대 내지 않기로 했고 아이가 조금 크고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이야기하자고 했어요. 그렇게 저는 남자친구와 조금씩 연애 초창기의 기분도 물씬 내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죠. 당연히 아이가 눈치채지 못하게 연애했고 그 사람도 학교 생활하면서 아이에게 절대 티내지 않았어요. 정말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나날을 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몇 주를 보낸 것 같네요. 그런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제가 행복한 꼴을 도저히 못 보겠던지 제가 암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나이도 30대 초중반이었는데 배가 조금씩 아팠던 게 낫지 않아서 병원에 가보니 대장암 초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당황스럽고 순간 아들의 얼굴이 머릿속에 지나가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로는 지금 당장 수술하면 살 수 있다고 했지만 저는 수술비가 없었어요. 아이 아빠는 집을 나와서 이제 부잣집 사람도 아니었기에 빌리기에는 너무 미안했죠. 저는 우선 검사 결과지를 들고 병원에서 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귀에서 익숙한 노랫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노래를 듣자마자 눈이 크게 떠졌고 노래가 들리는 곳으로 따라갔어요. 노래를 부른 사람의 얼굴을 보자마자 저는 눈물이 흘렀어요. 몇십 년 전에 사라진 저희 오빠가 거기에 있었거든요. 오빠는 의사 가운을 입고 환자들에게 노래를 들려주는 작은 행사에서 어릴 적 저에게 들려주던 자신의 자작곡을 부르고 있었죠. 저는 곧 죽을 때가 돼서 헛것을 보는 건가 싶어 두 눈을 비비고 다시 보았지만 오빠가 확실했습니다. 그때 노래를 부르고 있던 오빠와 저는 눈이 마주쳤고 오빠는 노래를 갑자기 멈추고 무대 위에서 얼었죠. 저는 울면서 오빠를 바라보고 있었고 오빠도 울면서 저를 바라봤습니다. 관객들이 갑자기 노래를 멈추고 우니까 오빠의 시선이 향하는 저를 바라봤고 저는 시선이 민망해서 자리를 피했죠. 그때 오빠가 뒤따라 나와서 제 손목을 잡았습니다. 저희 둘은 아무런 대화를 나누지 않았고 바로 안으며 펑펑 울었어요. 조금 진정이 되고 나서 오빠에게 덜컥 화를 냈어요. 도대체 어디 있었어? 왜 연락도 안 하고? 오빠가 나 버린 줄 알았단 말이야. 저는 그렇게 오빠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오빠는 그때 의대에 합격해서 등록금을 벌기 위해 하루 종일 일을 하는 곳으로 들어가서 혼자 등록금을 벌었다고 해요. 그렇게 겨우 돈을 벌고 의대에 합격했는데 생각외로 공부할 게 너무 많았고 집으로 갈 수 있는 시간이 나지 않았지만 겨우 시간을 내서 집에 가니 그땐 이미 제가 집을 나가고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연락을 할 수도 없었고 아무도 행방을 몰라서 오빠도 저를 찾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오빠는 이야기를 다 끝내고 제 손에 있던 검사지를 발견한 후 그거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지만 오빠는 검사지를 빼앗아서 읽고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오빠는 자신이 수술해주겠다며 지금 당장 입원하라고 했지만 저는 할 수 없었죠. 왜냐면 수술비가 없었으니까요. 오빠는 제 상황을 눈치채고 제 어깨를 잡으며 수연아, 이제 돈 걱정하지 마. 수술비 오빠가 낼게. 그동안 오빠가 못해준 거 갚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 라고 했죠. 그날 저는 바로 그 병원에 입원을 했고 입원 소식을 듣고 아들과 아이 아빠가 왔습니다. 저희 오빠는 제 상황을 다 듣고 아들 보고 네가 내 조카구나 하며 안아주었어요. 아들도 다행히 저희 오빠를 좋아하는 듯 보였고 저는 바로 다음날 수술을 했습니다.
오빠의 수술 솜씨는 정말 좋았고 완치도 빨랐어요. 다행히 초기에 잡아서 정말 운이 좋다고 했습니다. 아들은 이제 고등학생이 되어가고 있고 사춘기가 와도 저에게 반항 하나 없이 지내주고 있고 그동안 아이 아빠를 소개했습니다. 처음에는 당황하는 듯 했지만 나중에는 예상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 아빠인 건 몰랐지만 저와 그 사람이 연애를 하고 있다는 건 눈치채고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아이 눈은 속이지 못하네요. 지금은 아이 아빠와 저는 늦은 결혼 준비를 하고 있고 아들도 적극 찬성하고 있어요. 제가 행복하면 자기도 좋다고 하면서요. 정말 아들 하나는 잘 낳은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드라마 같은 인생을 살았던 것 같아요. 불우한 가정환경 속에서 자랐지만 지금은 너무 행복하네요. 이 행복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꼭 악착같이 버티면서 살다 보면 언젠간 행복할 날이 올 거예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